축하드립니다. 예, 포토존 이어서 잠시 후에 인터뷰 갖겠습니다.
인터뷰 한번 가져갈까요? 네, 오늘 K-팝상 수상하게 되셨는데 수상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아, 네. 올해 솔로 활동을 열심히 했는데 이렇게 선물 같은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내년에도 열심히 솔로 활동으로 K-팝을 많이 알리는 그런 아티스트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렛츠 댄스라는 곡으로 이제 수상을 하게 됐는데 저도 들어봤는데 정말 강렬하고 중독성이 있어서 매일매일 듣고 있어요. 혹시 이 곡은 어떤 곡인지 짧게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?
네, 렛츠 댄스라는 곡은 누구나 언제든지 춤을 추면서 같이 즐기자는 그런 신나고 에너제틱한 그런 곡입니다.
네, 혹시 하이라이트 안무 한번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? <laughs>
하이라이트 안무는 셔플 댄스여가지고 발을 하나, 둘, 셋,
네. 아.
셔플 셔플
<laughs>
이렇게 하고.
아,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, 혹시 우리 응원하는 팬들에게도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?
네, 올 한 해 동안 저랑 같이 달려준 체리 씨 너무 감사드리고 내년에도 우리 같이 잘 해봐요. 사랑합니다.
네, K-팝 수상 진심으로 너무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가수상 이채연님이었습니다. 축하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